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아리맘다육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추워졌죠? 이제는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많이 추워졌지요 라고 어, 인사를 먼저 하게 됩니다. 많이 더웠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가을이 이제 다 가고 겨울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다육이들은 하나하나 물은 예쁘게 들여가지만 또 우리는 많이 추워서 움츠리게 되죠. 그러면서 또 다육이 관리하는데 많이 애를 쓰시는 우리 다육맘님들 고생 많으십니다. 아, 취미생활을 어떻게 이렇게 다육이로 하다 보니까 사계절을 겪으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많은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육이들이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계절입니다. 아, 여기 보시면 슈가베이비죠. 슈가베이비. 어, 물듦이 너무 환상적으로 예뻐서 키우게 되는데요. 이 슈가베이비는 여름만 해도 초록초록한 모습을 보였던 아이이고 살짝 웃자람도 보였습니다. 그런데 가을이 들어서면서 잎장이 짧아지고 또 다져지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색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격이 조금 있어서 쉽게 들여서 키우기는 그렇지만 또 키우다 보면 힐링을 많이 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키우기도 조금은 까다로운 편이고요. 여름에 물을 과하게 주다 보면 쉽게 무너져 버리고 여름에 또 비를 많이 맞추게 되면 어, 이 슈가베이비는 무름병으로 쉽게 무너져 버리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가 슈가베이비입니다. 여름만 물 관리를 잘 하시고 어, 가을이 되면서 어, 이렇게 또 겨울이 다가오고 어, 이때가 되면은 이제 야무지게 다육이가 어, 변하면서 색상이 아름답게 물을 들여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항상 봐도 아, 예쁘다라는 생각이 늘 드는 그런 품종입니다. 요 아이가 저는 까를라인 줄 알았더니 어, 판매하시는 분이 까를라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까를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까를라하고는 조금 다른 점이 있어서 아, 요 아이가 조금 다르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핑크 제니였습니다. 가운데 생장점부터 물이 정말 예쁘게 들면서 약간 투명한 빛, 투명한 빛을 내주는 그런 품종이더라고요.
잎꽂이도 한번 해보려고 아래 잎장을 떼는데 어찌나 야무지게 단단하게 목대에 붙어 있는지 잘 떨어지지가 않는데 한 두서너 개 정도 어, 잎장 떼는데 성공을 했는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오래 묵은 묵은둥이라 더 예쁘지만 어, 어린 핑크 제니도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잎꽂이를 한번 해보려고 어, 해놨습니다. 몇 개 떼가지고 해놨는데 성공하기를 어, 기원을 해봅니다. 수연이죠. 너무너무 아름다운 품종 중에 하나가 이 수연입니다. 꼬집기를 하면 또 자구가 여러 개로 나오는 그런 품종이기도 하죠. 가운데 잎을 한 두세 개 정도 떼내고 가운데 생장점을 살짝 긁어주면 됩니다. 그렇게 해놓으면 또 자구들이 많이 나와서 훨씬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게 수연입니다. 그러나 겨울에 영하로 내려가게 되면 이 수연이 쉽게 냉해를 입기 때문에 항상 영상 삼 도 이상 되는 곳에서 관리를 하는 게 좋고요. 특히 노지나 그리고 옥상 베란다 이곳에서 관리를 하신다면 보온에 신경을 많이 써 주셔야 되는데 웬만하면 안으로 들여서 키우는 게 좋죠. 또 확장형에서는 성장을 또 하기 때문에 확장형은 그렇게 좋지가 않고 어, 특히 옥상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옥상 올라가는 계단이 있다면 계단에서 또 관리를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기온이 많이 내려가면 다육이들은 성장을 하지 않고 비닐만 조금 덮어주면 그렇게 다육이 냉해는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햇빛이 많이 들지 않는 계단이지만 겨울에는 기온이 많이 내려가게 되면 다육이가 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성장을 안 한다고 보면 됩니다. 아이스박스가 있다면 아이스박스에 넣고 밤에는 덮어주고 낮에는 또 열어주고 그래서 그렇게 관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연은 어, 냉해에 정말 조심해야 된다고 제가 앞에 말씀을 드렸고요. 겨울에는 이제 물을 서서히 줄여가면서 키우는 게 좋은데 십이월 중순까지는 조금씩 어, 물을 주되 오전에 물을 주는 게 좋고요. 밤에는 물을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되고요.
베리핑크인데요. 요즘 한참 물을 정말 예쁘게 들이고 있습니다. 하얀 백분이 잎장을 이렇게 감싸고 있고 꼭지점이 핑크색으로 살짝 물이 든 모습이 더 아름다운 품종이고요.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품종입니다. 하얀 백분이 있는 다육이들은 어, 가장자리에서 주로 물을 들이면서 안쪽으로 서서히 물을 들여가지만 트롬소나 상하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생장점부터 물이 들어가죠. 그러나 이 베리핑크는 지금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베리핑크도 키우기가 정말 수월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하얀 백분이 있는 다육이들은 대부분 어, 튼실하게 잘 자라주지만 라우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까다로울 수가 있습니다. 물을 너무 자주 주면 또 쉽게 무너져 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물이 부족하다 싶으면 아래쪽에 하엽이 이렇게 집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하엽이 이렇게 지죠. 이렇게 하엽이 조금씩 지기 시작을 할 때 그때 물을 한번 흠뻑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이 라우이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저면 관수를 해주는 게 좋고요. 저면 관수를 해주는 이유가 하얀 백분이 있는 다육이들은 상면에서 물을 주다 보면 하얀 백분이 조금씩 지워지기 때문에 물을 주실 때는 저면 관수를 해주되, 저면 관수를 할 때는 위쪽에 이 마사가 복토가 젖었다 싶으면 그때 건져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되고, 분갈이 흙은 팔 대 이로 해서 저는 가벼운 난석을 팔십 퍼센트, 상토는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어, 분갈이를 해주고 키우고 있습니다. 예스피 미인인데요. 이름을 몰라서 그냥 예스피라고 해놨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아이이고 잎장이 동글동글, 어, 그리고 물이 드니까 이제 주홍빛으로 물이 들어갑니다. 지난해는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지는 않았었는데 하얀 백분이 있는 상태로 그대로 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주홍빛으로 아주 예쁜 색을 만들어주고 있네요. 어, 미인이긴 한데 이름을 잘 몰라서 그냥 예스피라고 이렇게, 어, 써놨습니다.
분갈이 흙은 제가 팔 대 이로 해서 해줬고요. 물은 자주 주지 않고 한 삼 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워낙 통통한 아이라 쭈글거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감으로 한 삼 주에 한 번씩만 화분 속에 흙이 어, 말랐다 싶으면 그때 물을 주고 있습니다. 물을 한 번 줄 때는 흠뻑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인 종류는 이 개월에 한 번 정도 영양제를 조금씩 주는 게 좋고요. 그래야 동글동글 더 예쁘게 튼실하게 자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에스피 미인입니다. 요 아이가 상아 스페셜인데요. 가운데 한번 보시면 가운데부터 물이 들어가고 있죠. 하얀 백분이 정말 뽀얗게 잎장을 감싸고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키우기도 정말 수월하고요. 물은 저는 삼 주에 한 번씩 봄, 가을에는 흠뻑 주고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저면 관수를 해주는 게 좋고요. 하얀 백분이 있는 다육이들은 저면 관수를 해주는 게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너무너무 예쁘게 지금부터 빨갛게 가운데가 물이 들어가는 게 트롬소와 상아 스페셜입니다. 정말 예쁘죠? 사랑스러워요. 로블레드이죠. 너무너무 예쁘게 물을 들여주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완전 초록으로 변해 있어서 어, 보기가 좀 그랬었는데 여기 한 군데는 무름이 와서 자구가 하나 갔습니다. 네, 제거를 해줬는데 다른 데는 별 이상 없이 그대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한쪽만 목대가 어, 고사가 돼서 제거를 해준 상태여서 지금 여기에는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아, 여기는 가운데가 또 핑크빛을 보여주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을 들여주는 게 이 노블레드입니다. 분갈이 흙은 팔 대 이로 해서 저는 심어줬어요. 그리고 물은 봄, 가을에는 이, 삼 주에 한 번씩 흠뻑 주고 있고, 그리고 여름에는 될 수 있으면 물을 아끼면서 키우는 게 튼실하게 키우는 방법입니다. 올여름에 습도만으로도 여기 목대 하나가 오래 묵어서인지 고사가 되더라고요. 꺾여 있어서 봤더니 고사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로블레드입니다.
세상에 미파가 오후에 꽃을 피거든요. 열두 시만 해도 꽃이 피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풍성하게 지금 꽃을 활짝 피웠습니다. 가격도 저렴하면서 키우기도 수월한 품종 중에 하나이고 요즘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꽃을 활짝 피워주는 품종입니다. 키우기 수월해서 우리 초보맘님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품종이고요. 웃자람도 그렇게 많이 웃자라지 않기 때문에 흙을 팔 대 이 정도 해서 심어주면 다육이는 많이 웃자라지 않고 튼실하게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계속 꽃대가 여기도 올라오고 있죠. 여기 옆에도 있고 뒤쪽에도 꽃대가 많이 올라와 있고 이렇게 한꺼번에 활짝 피워주니까 환상적으로 아름답습니다. 미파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몇 품종 보여드렸고요. 물 들어가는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요즘입니다. 다육이 어 이제 많이 추워지기 때문에 냉해를 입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해 주셔야 되고요. 밖에 거리대에 있는 다육이는 이제 안으로 들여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많이 추워지기 때문에 영하로 많이 내려가더라고요. 영하로 내려가면 이 염자 역시 냉해를 쉽게 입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곳으로 옮겨줘야 되고요. 저는 지금 아래쪽 난로를 켜는 쪽에다가 염자를 배치를 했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염자 적심을 한 거 영상으로 보셨을 텐데요. 그 아이입니다. 이렇게 풍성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점점 물이 황금색으로 들어가고 있네요. 어, 다육이 냉해 입지 않도록 관리 잘 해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